야, 지원 나 봐. 아.
뭐해?
아이씨.
확인.
여기 있다. 하나 기절.
지하철역 어떻게 했어?
하나 기절이야.
지하철역 들어갔어 얘.
역 들어갔다고?
여기 하나 더.
하나 기절.
두 명 다 지하철역에 있어.
하나
두 명 다 지하철역 안에 있어.
또 하나, 얘 둘 잡으다.
Nice. 여기 있어 여기.
보는 중.
양봉군 컷.
초계피. 저거 초계피야.
그
Nice. 손 좀.
I don't wanna close my eyes.
쇼핑 쏠 거야 이제. 여기야. 그다음 여기 뒤에 파핑이 하나 더 있어.
확인.
기절.
집으로 돌아간다. 진우야, 애들.
나 총알 먹어야 돼서.
전멸. 아, 아니네? 어디 갔냐? 들어온 게 어디야?
하나 쓰러졌어, 하나 쓰러졌어. 집 안에 하나 남았어.
가면 안 될 것 같은데?
중간 칸 왔어 나.
나 그럼 맨, 아, 하나 내렸다?
야, 앞뒤로 있다. 앞뒤로 있어, 앞뒤로.
아씨.
아, 씨.
아니, 왜 빨리 좀 와봐.
아니, 총알이 없다고 나도.
기절.
두 번째 놈 기절. <laughs>
<laughs>
아, 옥상이었네.
어떤데? <laughs>
Nice 조. 야, 인질 잡았다.
죽이지 마라. 기절? 어우, 뭐 이리 많아?
수류탄 던지면서 해.
아니, 뭐.